쉽지 않겠어요. 흔들리지 마.
아, 성가시네. 자, 차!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차! 날 건드리지 마. 자, 차! 단숨에 끝내주지.
나랑 다 놀자.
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우, 힘내볼까? 아야야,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먼저 점쳐보지. 하나가 되리라.
아, 성가시네. 차! 단숨에 끝내주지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이걸로 널 해방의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<laughs> 만물은 본디 그 법이 인간의 몫이다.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흔들리지 마.
날 건드리지 마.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방아가 밖으리.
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와, 힘내볼까?
단숨에 끝내주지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<laughs> 숨바꼭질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단숨에 끝내주지.
먼저 점쳐보지.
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인간의 몫이다.
이걸로 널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단숨에 끝내주지. 다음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 자, 차!
하나가 되리라.
아, 성가시네. 차! 단숨에 끝내주지.
나랑 다 놀자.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자, 차! 단숨에 끝내주지.
지시를 따르라.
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
절대 안 돼.